<laughs> 누가 던졌어 이제?
나 그냥 바로 껐어.
아, 같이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아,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아, 널 같이 보내줄게.
아, 나도 그랬어.
자, 해보겠습니다.
널 보여줄게 이거.
이게 어려워. 이게 다른 거보다 이게 좀 어려워. 자, 포인트는 뭐냐면은 여러분 놓치셨을 건데 여기서는 이거야.
3대2.
X에서 X로라는 말이야. 이 말이야, 이 말. 이것 때문에 문제가 완전 달라, 위에 거랑. 이게 무슨 말이야? 정의역과 공역이 똑같다는 거야. 근데 지금 정의역이 뭐예요? Small a 이상이라는 거지. 그래서 요거 하나 그려줄게. 자, 정의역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y가 아니라 x로 간다. 똑같다고, 이 범위가. 원래 여기다가 y 썼었잖아, 옛날에 y. 그쵸? X를 쓰는 거야, 똑같이. 그래서 여기가 a부터니까 제일 작은 수가 a라는 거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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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여기도 뭐가 될까요? A죠. 이렇게. 수가 이렇게. 그러니까 정의역도 A로 시작하고 공역도 A로 시작한다는 거야. 근데 1대1 대응이 되는 거죠. 1대1 대응이다. 그래프 그림 이렇게 돼. 무슨 말이냐? 이걸 그래프로 그려주면은 X축, Y축, 맞죠? 근데 A가 그 음수인지 양수인지는 모르는데 양수라고 가정해볼게. X가 A 이상이니까 이렇게 어떤 수 A 이상으로 간다는 거야. A 이상. 이 오른쪽. 근데 Y도 똑같잖아. 똑같으니까 이렇게 같은 값을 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A 이상. 그리고 영역이 여기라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X도 A 이상, Y도 A 이상이니까 그래프가 여기 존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 말. 이거 두 개 그래프 그려주세요. X가 A부터, Y가 A부터. X도 A부터 시작하고 Y도 A부터 시작하는데 그 말은 뭐냐면 이게 여기에 대응된다는 거야. 이렇게 이 빨간색 이렇게. 처음 값이 이렇게 대응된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요. 얘는 fx는 x-1의 제곱 마이너스 5야. 꼭지점이 얼마예요? 1, 마이너스 5죠. 완전 제곱 바꿔준 거야 그냥. 그치? 자, 그럼 꼭지점이 1, 마이너스 5니까 예를 들면 이런 함수라고. 뭐 1이 어디 있는지 1이 여기 있다고 치면은 축이 여기 있고 이런 함수야. 자, 이렇게 그래프 그려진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맞죠? 자, 근데 정의역이 A 이상이고 치역도 A 이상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은 여기 부분만 살아있어. 즉 이렇게만 살아있다고. 이렇게 여기만 여기만. 칠하는 거 보여? 여기만. 즉 이렇게 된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러면은 x값이 a부터인데 여기부터 시작이잖아. A부터 시작을 안 해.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안 돼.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돼? 최소한 이렇게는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다 이것도 안 되지. 어떻게? 점점 왼쪽 가서 어떻게 돼야 돼? 여기를 지나야 돼, 그래프가. 그래서 이 포인트는 뭐냐면요. 빨간색. 결국 그래프가 x가 어딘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가서 여기를 지나서 여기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거야. 여기를 반드시 지나야 한다. 이 말이 돼. 반드시 지난다. 그래야 x도 a부터 시작하고 공역 y도 a부터 시작하겠지. 여기를 지나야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a, a를 지나야 한다. 이 말이 돼. 어디 지난다고? A, a를 지난다. 그러니까 a, a를 뭐 해주면 돼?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뭘 대입해줘? a, a를 대입해주면 돼. fx에다가. 여기다가 a 넣고요. 여기다가 a 넣어주면 되겠죠. a 이렇게. A, a 지나니까 a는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가 성립하는 거죠. 그쵸? 이거 푸는 건 1도 아니지. 그럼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4는 0이니까 인수분해가 되네. 그쵸? a는 얼마예요? 4 또는 뭐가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맞아요?
4번,
자, 근데 잘 봐. a가 4도 되고 마이너스 1도 된다라는 거야. 근데 둘 중에 하나만 답이야. 뭘 것 같아요?
4.
4가 답이거든? 근데 왜 마이너스 1 안 되는지도 아셔야 돼. 잘 들으셔야 돼. 일단 답은 4야. 근데 왜 마이너스 1 안 되냐면은, 자, 마이너스 1의 경우를 볼게요. A가 마이너스 1인 경우. 그러면 이렇게 돼. 영역이, 이건 안 적어도 돼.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야. 여기 0이니까 마이너스 1쯤 되겠죠. 영역이 이제 여기서 가는 거거든, 이렇게. 이쪽만 이렇게 영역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파란색, 이렇게, 이렇게. 자, 근데 함수가 지금 축이 x는 1이야. 보니까 축이 x는 1이거든. 함수가 축이 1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야. 얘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의 그래프가 돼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지나니까 축이 1이니까. 축이 이쯤이 1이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여기선 그래서 남아있는 건 요것만 요것만. 그래서 안 돼. 요 모양이. 우리가 원하는 모양은 여기서 시작한 이런 모양이야. 그래서 A 값이 요 축의 축보다 오른쪽에 있었다. 축이 1이거든. 그래서 굳이 쓰자면 여기가 축이 1이야. 축이 1. 그래서 1보다 A가 커야 돼. 그래서 이게 안 되는 이유는 축 1보다 a가 커야 되기 때문에 a는 4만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어려웠다. 아마 나중에 그 2년 뒤에죠. 고1 이게 2학기 집합 명제 함수니까 여기 유리함수, 무리함수까지가 중간고사 시험범위거든. 그래서 고1 2학기 때 중간고사 때 나오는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야. 이거 맞히시면은 3등급은 확보. 3등급 확보. 자, 됐죠? 자, 또 질문 있는 사람 질문 또.
없어요.
67번.
오늘 저기 진도 안 나갈게요.
오케이.
67번이요.
몇 번?
467번이요.
467. 명제도 물어봐도 돼.
어,
467번.
426번, 430번.
바로바로 할게. 467 봐봐. 467. 자기 거 아닌 사람은 그러면은 그 뒤에 연습 문제 푸셔도 돼요. 나중에 연습 문제 우리 목요일 날 연습 문제 숙제 나갈 거거든. 연습 문제 푸셔도 돼요.
먼저 숙제하고 있어도 돼요.
돼. 467 푼 사람 하셔도 돼요. 467번 볼게요. F하고 G가 같아지도록 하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야. 467번 FG가 같아진대. 자, 같다고 놔봐 이거를.
준호가
요거 이제 방정식을 푸는 거죠 일단. 그쵸? 요거 이제 3차 방정식이거든. 3차부터는 고차 방정식이야. 차수가 높은 방정식이죠. 푸는 방법은 조복대치, 조립제법, 복이차식, 대칭형, 치환 요 네 가지가 나와요. 조, 복, 대, 치.
다시.
조립제법, 복이차식, 대칭형, 치환. 이 중에서 순서대로 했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조립제법이죠. 조립제법 풀어주시면 넘겨볼게요. 다 오른쪽으로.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이다. 맞아요? 조립제법을 하시면 돼. 1 넣으니까 된다. 그래서 선생님이 근을 구해볼게요. 근을 2, 최고차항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1.
1을 넣어보니까 돼. 그래서 1을 넣어보니까 되니까 해. 아따 thank you. 됐죠? 자, 그럼 얘는 뭐야?
X 2x 제곱.
x 마이너스 1, 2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요거 인수분해 됩니까? 2라고? 되겠죠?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인수분해 하면 뭐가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1, 2x 마이너스 1, x 플러스 여기까지 완료. 됐다. 이러면 준비가 된 거야. 자, 근이 보여요? 뭐하고 뭐야? 1하고 2분의 1하고 마이너스 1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f는 g가 같게 되는 x 값은 세 가지가 있다는 거야. 뭐하고 뭐? 1하고 2분의 1하고 마이너스 1. 요 세 개의 원소일 때만 fx, gx가 같대. 나머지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때? 이 집합 x는 이 세 개의 원소로만 이루어진 게 되겠지.
네.
그러면 그런 x는 몇 개가 있을까? 이 세 개를 원소로 가진 이 집합의 부분 집합을 다 구하면 되겠지. 부분 집합. 맞아요? 그래서 원소가 세 개니까 부분 집합 몇 개예요? 2의 3승 8개지?
네.
맞아? 근데 공집합은 안 된다 했으니까 몇 개가 되는 거야?
7개요.
7개. 그쵸? 7개. 하시면 돼요.
그거 진부분 집합 아니에요?
진부분 집합은 자기 자신 뺀 거야. 공집합이 아니라.
아, 그러네.
선생님 근데 보기차식이 뭐였어요?
여기도 어?
보기차식이 뭐였죠?
아, 설명해줘?
아, 저 까먹었어요.
그 저 X 4제곱 4제곱 아니에요?
뭐지 보기차식이?
복이차식이 뭐냐면은 맞아. 준호가 말한 거 이거야.
농구공이요.
X 4제곱 ax 제곱 플러스 b 이런 꼴.
아유,
이게 복이차식이냐면은
아, 저거 알아요.
저
요게 보면 x제곱 안에 제곱이 또 들어간 거잖아. 중복돼 있는 거야.
그래도
저 그
그래서
보기차식.
대문자로 치환하는 거 아니에요?
복이차식이야. 맞아. 치환하는 거.
아,
대는 대칭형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거. 2x 세제곱 5x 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5x 플러스 2 이런 거. 이게 대칭형이거든. 좌우가. 이렇게.
오.
이게 대칭형이야. 대칭형.
아, 맞아, 맞아.
이렇게. 나중에 할게. 뭐 수상이라서 뭐.
치는 뭐예요?
채는 이제 이 조리제법 복이차식 대칭형에도 문제가 안 풀린 경우가 있어. 그럴 때는 최후의 수단이야. 그러니까 뭘 해도 안 돼. 막 이것도 조리제법도 안 되고 복이차식도 안 돼. 대칭형도 아니야. 뭘 해도 안 되는 거야. 막 핵미사일 써도 안 죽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자폭해야겠죠? 그럴 때는 최후의 수단이 바로 치야.
자폭.
치 뭘까?
치환?
그렇지. 치환하는 거야. 조복 대치 순서로 푸는 거예요.
그럼 치안도 안 되면 어떡해요?
투스체인지.
안 나와.
찍어야죠.
그런 건 안 나와. 치환해서 안 되는 문제는 없어.
아, 투스체인지.
아, 투스텐저 역시.
이렇게 해서 만약 안 풀리면은 문제가 오류된 거야. 오류.
근데 그냥 처음부터 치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돼. 왜냐면은 조립제법이 제일 간단히 풀리니까 조립제법을 제일 먼저 검토하시고 그다음에 복이차식, 대칭형, 치환 이렇게 하는 거야. 조복, 대치. 조폭은 이제 끓는 물에 얼굴을 데치죠? 무슨 말인지 알아? 우리나라 조폭 잡아가면 끓는 물에 얼굴 데쳐버려요.
진짜요?
천장이나 도르래로 다리 묶은 다음에 끌어올린 다음에 밑에다 가마솥에 물을 끓여. 얼굴만 이렇게 넣는다니까.
그냥 그 회 뜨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거 <laughs> 일본이라죠. 해 뜨는 건 일본.
사시미는 일본이지.
네, 일본이었잖아요. 마피아는 뭐예요?
그냥 참수하지 않아요?
이탈리아지.
아니 고기 그 다지는 햄버거 거기 넣어버린다니까.
진짜요?
아, 그냥 참수하지 않나요?
말 안 했어요 내가?
선생님 어떻게 아세요, 그거를?
내가 안 했나 이거? 안 했어요?
그 이탈리아 마피아, 그 멕시코 마피아 그런 거 참수하는 거.
네, 이탈리아나 멕시코 마피아는 그 새벽에 조직원이 실수하게 되면은 큰 트럭을 타고 그 집 앞에 가서 걔를 데리고 와. 그 다음에 얼굴에 뭐 씌운 다음에 한 1시간 운전해서 외곽으로 가. 공장이 있어요. 그 공장이 햄 만드는 공장이거든. 거기 가면 큰 기계가 있어. 어떤 기계냐면은 이런 롤러가, 이렇게 롤러가 있는 기계가 있어. 두 개가 롤러가 큰 게 있어.
아, 저 백종원이 잘못 샀다는 저건가?
사람이 이렇게 있어. 이만해. 이런 기계가 이렇게 있거든. 이 기계가 막 이렇게 있어. 여기 뒤쪽에 가면은 뒤에서 어떤 호스에서 여기다가 담아놔. 이렇게.
개 때리잖아.
여기다가 통에다가 여기다 사람을 집어넣어. 여기다가 여기다 얘를 그냥 이렇게 집어넣어.
개 때리지.
여기다가 딱 집어넣어.
<laughs> 어, 신기한데 저거.
그럼 얘가 다져가지고 여기서 막 나와. 이렇게 빨간색으로.
진짜요?
그럼 피는 어떻게 해요?
피는 모르겠는데 피는 빼지겠지. 가지고 다지면 이걸 묶어 가지고 그 김장용 그 비닐 두꺼운 거에다 묶은 다음에 다시 차에 싣고 가서 게리지 앞에 갖다 놓은 다음에 종이종이 눌러.
요거다 요거.
뭐 이제 너무 잔인하죠, 그죠?
근데 맛없지 않을까요?
부모님은 이제 고기 다진 게 배달 올 줄 알고 있죠. 근데 자기 자식이야 그게. 영화에서 본 거야. 잔인하죠? 이게 이제 이탈리아.
영화에서 그런 게 나와요?
예.
19금 아니에요 저거?
자, 그 다음 또
462번이요.
462번 보세요. 462. 자, 푼 친구는 연습 문제 푸세요.
연습 문제가 어디세요?
오늘 진도가 좀 빠르고 해서 오늘은 저기 질문만 받고 끝내겠습니다.
아,
462번. 자, 집합 X는 의미 아닌 정수 X에 대해서, 의미 아닌 정수니까 0 또는 자연수야. 맞죠? 0 또는 자연수. 0, 5와 자연수에 대해서 X에서 X로, 이것도 X에서 X로 돼. 자, X제곱을 4로 나눴을 때 나머지로 정의할 수 있대. 치역을 구하라는 거죠. 그럼 넣어봐. 0부터 넣으면 되잖아. 그쵸? F0은 뭘까 그러면? 0을 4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예요?
0,
0이죠. 그쵸? F1은 그러면? 1의 제곱 1이 4로 나누면 나머지 얼마예요?
1, 1,
1이죠. 자, 2는 0, 3은 1, 4는 0.
0, 1, 0,
뭔가 규칙이 보여? 5는 1, 6은 0, 7은 49니까 1.
1, 0, 1.
느낌이 오지 이제 뭐야? 0하고 1밖에 없네. 그쵸? 치역은 뭐가 돼요?
야.
0 또는 1. 그쵸? 0 또는 1. 치역은 0하고 1이 되겠습니다. 462번도 예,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다. 그쵸? 또 질문 있어요?
459번이요.
459번.
왜 비웃네요?
F24의 값을 구하세요. 그쵸? 자, 해볼게요. 2 이상이니까 1부터 하면 안 돼. 2부터 하셔야 돼. 소수이면은 FP가 P 더하기 1이래. 소수 제일 작은 거 뭐예요? 2 넣으면 되겠지? 그쵸? 그래서 P에다가 2를 넣어주면 F2는 얼마가 되는 거야?
2 더하기 1이니까 얼마? 3이라는 거야. F2를 구했다. 맞죠?
네.
F3도 구할 수 있잖아. F3 얼마야 그러면?
4.
4가 되겠죠?
네.
그쵸? 그럼 F4는 구할 수가 있어 없어? 없어. 소수일 때만 가번 규칙을 쓰는 거야.
맞아요.
그럼 4는 여기서 구해야 돼. F4는.
아래에서.
4는 2 곱하기 2니까 뭐가 돼요? F2 더하기 F2죠.
F2.
얼마야? 6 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맞아요? 자, 그러면 5는 소수니까 할 수 있겠지.
네.
6은 어떻게 해야 되고 6은?
2 더하기 3.
그러니까 5는 6이 되고요. F6은 그치 곱셈으로 분리해야 돼. 2 곱하기 3이잖아. 그러니까 F2 더하기 F3.
7.
그렇지. 7이 되겠지.
네.
자, 이러면 일련의 규칙에서 F24 할 수 있겠다. F24를 소인수 분해하자고. F24 소인수 분해하면 8 곱하기 3이죠. 맞아?
네.
네.
F2가 몇 개 있는 거야?
3개.
3개 있는 거지. 이렇게 분리가 되겠지. 이렇게. 그리고 3이 몇 개 있는 거야?
하나.
하나. 이렇게 되겠죠.
아,
이렇게 분리되네. 로그처럼 되는 거야. 로그. 아, 로그 안 배웠죠. 그래서 얘는 F2는 얼마야? 3, 3, 3.
3, 4, 13, 13.
F3은 4. 더하면은 9 더하기 4니까 13 되는 거야. 하나 더 해볼까?
네.
그러면 재밌는 걸로 하자. F91 해봐요.
소인수 분해가 되긴 하네.
F91.
90이요?
91 적었잖아요. F91 얼마일까요? F91.
그 13이랑 7 나오지 않나?
92? 소인수 분해 좀 해주세요.
그렇지, 해봐. 답 내봐.
소인수 분해 되잖아.
먹고 와.
소인수 분해 되잖아.
나 13이라고.
F91은 소인수분해 어떻게 돼요?
13하고 15요.
그렇죠. 7하고 13이잖아. 그쵸?
그럼 내가 그냥 14.
그러면 소수니까 얘네들은 가번 규칙에 따라 되니까 얘는 8이죠. 얘는 얼마가 돼?
네. 14, 22.
14. 더하면 얼마요? 22. 할 수 있겠지?
네.
그치? 됐죠?
너무 쉬운데?
할만하죠? 또 질문.
저 478이요.
4, 7, 8.
8.
그럼 진행했었을 때?
응.
오. 이건 뭐야?
도윤이 오면 같이 할게요.
네.
여기서는 그 474가 어렵고요.
네.
나머지는 할만해.
맞아요. 그럼 선생님 다음 시간에 합성함수랑 역함수 나와요?
다음 시간에 합성함수 들어갈게요. 다현이 같이 오게 되면. 진도가 좀 빨라 우리가. 그래서 괜찮아요. 그리고 명제에서 문제가 너무 어려운 게 많아서 지금 질문을 많이 하셔야 돼.
네 얼굴이.
니 근대오죠.
네 얼굴이.
어땠지?
478번 합니다. 478번. 지금 돈이 왔다 할게요.
오, 정,
478번 펴보세요.
정,
오, 그랬어.
자,
오, 그랬어.
나 아니지.
어, 무서워.
자, fx가 x제곱 2x인데 이게 항등함수래.
어, 무서워.
항등함수 기억나? 항등함수?
네.
항등함수 뭐예요?
1은 1이고 2는 2.
그치? 1 넣으면 1 나오고 5 넣으면 5 나오는 거거든? 예를 들면 뭐가 있어요? y는 x가 있죠.
X.
이렇게.
네.
그러면 얘는 어떤 수를 넣으면 어떤 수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내가 a를 넣으면은
A가 나와요.
A가 나와요.
A가 나와야 돼. 이렇게. A를 넣으면 FA가 A가 돼야 돼. FA가 A가 돼야 돼. 즉 A를 넣으면 A가 나와야 돼. 이런 A가 몇 개 없어. 생각해봐.
맞아요.
10을 넣으면 10이 안 나온다고. 10을 넣으면 120 나오잖아. 그래서 요거를 만족하는 얘의 원소는 몇 개 없어. 그래서 A를 한번 넣어봤대. 넣었더니 A제곱 2A가 A 돼야 되잖아. 그 얘기는 A제곱 더하기 A가 0 돼야 돼.
맞아요. 맞아요.
그럼 A 값이 구해져 이렇게. 얼마야?
1 마이너스 1하고 0.
어?
0, 5, 뭐가 돼요? 마이너스 1이죠? 그쵸?
쉬운 거다.
아, 저 소리였구나.
그래서 집합 X가 뭐가 되는 거냐면은 0하고 1로 이루어져 있어. 근데 봐봐, 끝이 아니야.
1 마이너스 1 아니에요?
0하고 마이너스 1. 이 0하고 마이너스 1로 부분집합을 만들면 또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0도 되죠, 그냥.
네.
마이너스 1도 되죠. 근데 모두 돼?
네.
0하고 마이너스 되죠.
마이너스 1.
공집합 되죠. 이렇게 4개가 나와.
어, 근데 X 공집합 아니라 했었는데.
그치? 여기 단서에서 아니라고 했으니까 하나를 제외시키는 거지. 이렇게 항상.
아, 세 개.
요거만 제외. 몇 개야 그러면? 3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부분집합을 먼저 배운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이렇게. 자, 또
저 명, 63.
56.
463번. 괜찮아, 다 할게.
좀 기다리라고.
아니, 됐다고.
어, 이 타이밍이구만.
선생님, 그 다음에 471번 해주세요.
아니,
그 다음에 426번이요.
그래.
471번이요.
알았어. 4741 적어놨어. 자, 봅니다.
대박.
정의역이 마이너스 2고요.
왜 인생을.
공역이 이거래. 봐봐. 공역은 선택을 받은 애들이야. 공역은 선택을 받은 거야. 그림 먼저 그릴게요. 이렇게 그리죠. 자, x는 마이너스 2에서 2니까 대충 이런 느낌. 여기죠? 자, y는 0에서 4니까 어떻게 돼야 돼? 여기서 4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대응을 받아야 돼. 이 박스 안에가. 그래서 박스 안에를 칠해줘야 돼. 이렇게. 여기가 다 칠해준다고. 빠짐없이 대응을 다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여기가 0이에요. 이해돼요? 그러면 1차 함수가, 요 1차 함수가 ax 플러스 1 있잖아. 여기를 지나는 거거든. y절편 1을 지나는 거 이렇게. 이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겠냐는 거야.
어떻게 돼야 될까?
음. 저 그거 꽁치 그거 쓰는 거 아니에요?
그쵸. 꽁치 기억해?
네.
아, 대각선.
그림 일단 그려보고 해봐요. 꽁치가
거기서 461번이요.
400 몇 번에서 했냐?
61번이요.
61번 거기 필기 돼 있어요?
네.
꽁치 함수는 공역이 다 선택과 같은 치역이 된다라는 거야. 근데 이거는 치역이 아니라 지금 공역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치역은 선택을 받은 거고 공역이야 얘는. 치역이 아닙니다. 이거는 치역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중에 선택만 받으면 돼. 그래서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돼야 될까? 자, 봐봐요. 이거 될까? 봐봐요. 이거 되겠죠? 왜? 이러면 치역이 얘랑 얘 여기만 선택을 받은 거야. 여기까지만 이렇게. 근데 지금 공역이 0에서 4니까 0에서 4가 다 선택을 받을 필요는 없어요. 치역이 아니잖아. 치역은 선택을 받은 건데 공역은 선택받은 게 아니거든. 요것도 가능하다고. 그쵸? 요거는 될까? 요거는? 요거 될까 안 될까요? 이거 안 돼. 왜? 이거면 x값이 여기일 때 대응이 안 되잖아. 여기일 때. 요 안에서 x값은 다 대응 받아야 돼. 맞아요? 그래서 그래프가 되는 게 뭐냐면 이거야. 빨간색. 여기 지날 때 이렇게 이렇게 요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것들이 돼. 이렇게. A가 양수라 그랬죠. 그래서 양수니까 0일 때부터 해야 돼. 그래서 0일 때 A가 0일 때 이거 가로선 되고요. 그 다음에 최대한 올라갔을 때 여기 꼭지점 지날 때 여기까지만 돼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예쁘게 그려줄게. 이렇게 하면 돼. A가 양수니까 0일 때 A가 0 이거예요. 0일 때 이거 되고요. A가 0이면 Y는 1 돼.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 돼요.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되는 거야. 여기는 기울기가 얼마냐면은 기울기가 2분의 1이에요. 그쵸? 2분의 1 기울기가. 그래서 A가 이거는 2분의 1인 거니까 Y는 2분의 1 x 더하기 1 되겠죠. 그래서 A의 범위는 0에서 최대 2분의 1까지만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더 틀어지면 어떻게 돼? 그래프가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면 여기가 x값이 대응이 안 돼. 그래서 여기를 지날 때는 이렇게 돼.
공역이 아니라, 치역이 아니라 공역입니다. 이 문제가 만약에 이게 치역이었으면 어떻게 돼? 꽁치 문제처럼 여기랑 여기랑 여기 세 포인트를 지나야 돼, 이렇게. 근데 이건 불가능해. 그러니까 꺾여 있잖아. 그쵸? 그 위에 460, 어?
꺾은 선 그래프.
안 돼, 안 돼. 이 직선은 안 꺾여.
네, 근데
A가 2분의 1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되지 않아요, 이거?
컴펌.
2분의 1 돼도 되지 않아요?
돼. 두 번 빼먹었다. 돼. 2분의 1 돼. 0도 돼. 0에 0 안 돼, 저기.
0은 안 되지 않아요?
안 돼. 이렇게 돼. 이게 답이야. 그러니까 461번은 꽁치 함수니까 치역이니까 양쪽 끝에가 되는데 이거는 치역이 아니야. 선택을 안 받아. 그래서 y 값이 공역이라서 이게 가능해요.
네.
자, 또.
426번.
자, 아까 적어놨지.
야, 71이
471
아, 그 다음
먼저다.
471 411.
26이다.
그 다음에 56번도.
그거 하기 전에
26번도.
아니, 56번도.
자, 볼게요. 자, 요거는 1대1 대응이죠. 1대1 대응이다. 요게 방금 문제보다 훨씬 쉬워. 방금 문제랑 똑같거든? 자, 똑같이 그려볼게. X가 마이너스 1에서 1이고요. 자, 마이너스 1에서 1이래. 그게 이렇게 됐죠? 마이너스 1에서 1 됐지? Y는 2에 4래. 2에 4니까 뭐 이런 식으로 여기 2, 여기는 뭐 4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여기 박스 안에서 움직이는 거야, 이제. 이 박스 안에서. 근데 얘는 1대1 대응이라 그랬죠? 1대1 대응이다. 이렇게 돼. 무슨 말이냐? 자, x 영역은 마이너스 1에서 1이니까 마이너스 1부터 이렇게 해서 1이 되고요. y는 2에서 4니까 이렇게 된다고. 그럼 봐봐. 이게 1대1 대응이니까 이 y 값들이 다 대응을 어떻게 돼야 돼? 다 받아야 돼. 1대1 대응자를 기억합니까? 응자? 응자 어떻게 되는 거야?
네, 가로선.
나누기.
가로선.
1 대 1 대
음.
응이라 그랬잖아. 남자, 여자의 개수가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선택을 다 받아야 된다고. 그래서 이거는 y가 선택을 다 받아야 돼. 적을게요. 이게 선택을 모두 받는다는 거야. 조금 힘들지만 다 적으세요. 그 말은 뭐야? 공역이 다 선택을 받았으니까 공역 자체가 뭐가 된다는 거야? 치역이 된다는 거야. 이게 꽁치 함수야. 이게 꽁치야, 꽁치. 그럼 꽁치 어떻게 놔야 돼? 꽁치 어떻게 놔야 돼? 이렇게 놓거나 어떻게 놔야 돼? 이렇게 놔야겠죠? 그쵸? 근데 문제에서 기울기가 양수라 그랬죠? 이게 기울기거든? A가. 그러니까 어떻게 놔야 돼? 그래프가? 바로 이렇게 놔야 돼. 양쪽 끝을 지나게 그래프가, 잠깐만, 양쪽 끝에 여기 아니죠?
뭐, 질문, 질문.
양쪽 끝이 여기지.
질문.
여기를 지나게 그래프가 돼야 돼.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돼요. A가 양수니까 요거야. 이게 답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 포인트는 얼마냐면요. 여기는 마이너스 1,2고요. 여기는 1,4야. 그럼 어떻게 돼? y는 ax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 이거와 1,4를 동시에 지나는 거야. 됐어요? 기울기 얼마야 이거? 2분의 2니까 1이죠. 1. 이게 마이너스 1에서 1까지가 2고 2에서 4까지니까 기울기 1이잖아. 그래서 기울기가 1이고요. 그럼 y는 x 플러스 b인데 이게 1,4를 지나니까 3이 되겠네. 그래서 y는 x 플러스 3이 돼요. 이 빨간색 직선을 구한 거예요. 이렇게. 우리 몇 분까지죠?
17.
17분까지죠?
예.
그쵸. 일단 어려운 문제를 요 정도.
뒤에 더 어려운 게 더 있는데.
자, 다현이 일단 요 정도에서 끊을게요.